요게 음이 아닌 정수라서 얘는 알다시피 3H7입니다. 맞나요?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뭐죠? 2의 a 더하기 2b가 2의 세제곱 곱하기 배수꼴이라고 내가 설명을 했었어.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었어요? 그때 어떻게 풀었냐면 1, 2, 3, 4, 5, 6 이런 애들인데 3 안 되고 5 안 되고 6 안 되고, 즉 2의 거듭제곱꼴만 된다고 했었어요. 맞나요?
네.
그래서 결국 얘 같은 경우는 2의 3제곱, 2의 4제곱, 2의 6, 5제곱 이런 패턴이어서 결국은 a 더하기 2b가, 자, a 더하기 2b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보니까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거죠. 맞나요?
네.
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제 기억나요? 이게 b가 어디까지 가능했었냐면 7까지 가능했어요. 왜 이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7이어서 7 빵빵 하면 되니까 7, b가 7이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쭉 줄여가면서 이제 경우의 수를 직접 일일이 다 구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일 수 있고, 이제 두 번째 방법은 굉장히 쉬운 내가 지금 원하는 풀인데 뭐였냐면 이거였다는 거예요. 너가 원래 얘를 구해야 되잖아. 근데 지금 하니까 너무 많거든. 그러니까 너무 많을 땐 뭐 해주는 게 좋아? 반대로 풀라는 거지. 다시.
여섯 번?
어떻게 푸냐면 이게 몇이에요? 이게 몇이죠? 9C2죠. 9C7이니까.
네.
9, 8 나누기 2 하니까 36까지인가요?
36. 네.
근데 너가 a 더하기 2b가 3보다 작은 거, 즉 a 더하기 2b가 2일 때 a 더하기 2b가 1일 때
아, A 더하기 B.
a 더하기 2b가 0일 때, 그럼 이때는 0, 0, 그쵸?
네.
얘는요 0, 1, 얘는 뭐 있어요?
음. 0,
1, 0 있고 0, 2 있어요. 그럼 개수가 몇 개인 거예요?
4개.
4개예요. 그래서 답이 36 빼기 4, 32개.
조금 잘 그어주세요.
세 번째는 왜 이것만 한 거야, 일부러? 일부러 이것만 한 건데. 세 번째는 뭐냐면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첫 번째 b가 0일 때를 하는 거죠.
네.
B가 0이면 a가 어떻게 되면 되는 거죠?
3.
3보다 큰 값이면서 그 더하기 c가 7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건 거죠.
7도 가능. 네.
맞나요? 그렇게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중복조합을 했었어요. 0일 때 a 플러스 2 곱하기 0이 3보다 커야 돼서, 즉 a가 3보다 크다고. 그럼 a 빼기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로 만들어서 가의 준식을 어떻게 하는 거야? 가의 준식을 a 빼기 3, 왜 이럴까? A 빼기 3 더하기 b는 0 더하기 c는 7인데 원래 3 빼기 3이 있었어요? 없었어요? 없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빼기 3을 하는 거야. 빼기 3이 없었던 거니까 빼기 3 한다고. 그리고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우리가 한 덩어리로 봐야 되는 거죠. 이걸 뭐 A prime식으로. 그럼 A prime 더하기 뭐야? C가 4가 나오는 거라서 그러므로 2H 4로 답을 내면 된다는 거죠. 두 번째는 뭐였어요?
1,
B가 1일 때 그럼 A 더하기 2 곱하기 1이 3보다 커서 결국 A는 뭐죠? 1보다 크거나 같다. 정리하면 A 빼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음이 아닌 정수로 만들었고, 역시 준식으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A 빼기 1 더하기 B 더하기 C가 7인데 여기 지금 보면 빼기 1을 썼으니까 여기도 빼기 1 똑같이 쓰고 얘는 네 말대로 1이라는 거죠.
네.
근데 우리가 얘를 뭐로 취급한다고? A prime으로 취급한다. 즉 A prime 더하기 C는 6이고 이사시키니까 5가 됐나요? 즉 2H5라는 거죠. 2H5. 이해가 가시나요?
네.
그리고 세 번째가 결국 뭐였어요?
B가 3.
예, B가 3보다 크거나 아이고 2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B가 2가 되면 여기 4니까 2 4 시키면 뭐가 되는 거야? A가 만약에 B가 2면 어떻게 돼요? A 플러스 4가 3보다 크거나 같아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거든요. 그러니까 A라는 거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데 음이 아닌 정수니까 어차피 0부터 넣을 수 있어서 뭐든지 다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A를 그냥 쓰면 돼. 그리고 뭐야? B 쓰고, 근데 B는 이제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? 2 이상이니까 2 4 시키니까 어떻게 돼? B 빼기 2로 고쳐야지. C가 7인데 여기 빼기를 갑자기 썼으니까 여기도 빼기를 쓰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할 건데? 얘는 또 B prime으로 고치는 거야. 그럼 이제 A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가 5가 돼서 그러므로 3H5 되는 거죠. 그래서 결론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를 더하면, 자, 뭡니까 이거?
5C 1
자, 5C1, 즉 5개고요. 얘는요 6C1인가요?
6C 6C 1
6개고요. 얘는요
7C 2 7
7C2, 7C는 몇이에요?
7
7, 6인데 2로 나누니까 21개인가요?
21개.
그럼 더하면 27, 더하면 32. 역시 답은 똑같이 나오죠.